이천이십 년 시월 팔 일, 네, 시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이제 제가 트럼프 관련해 갖고 추가 부양책에 대한 중단 지시, 대선 전까지 이 부분을 좀 강조했었는데 오늘 또 내용이 번복이 있어요. 예, 굉장히 트럼프가 오락가락해요, 지금. 지금 굉장히 어떻게 흔히 말하면 똥줄이 탔다, 뭐 이 정도 느껴질 정도로 말에 대한 번복 자체가 있는데 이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미국의 추가 부양책 지연 그리고 예상 대비 규모 확대 가능성, 이 브이에스로 뜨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후자에 굉장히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지금 미증시 자체가 사실, 어, 완전히 꺾이는 분위기가 아니라 이제 심리적인 상태 자체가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 가능성 자체가 오히려 더 크다, 이렇게 좀 판단이 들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오늘 나왔던 트럼프에 대한 내용 자체도 같이 한번 볼 겁니다, 여러분들. 자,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승부수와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불확실성. 자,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과의 추가 경기 부양책 협상을 십일월 삼 일 대선 이후로 연기한다고 선언했다. 이로써 협상 타결이 임박한 것으로 여겼던 시장 기대감과 빠르게 사그라들었다. 이런 내용 강조하고 있어요. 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천십육 년 대선과 같은 극적인 반전을 모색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제 지지율도 보여드렸을 거예요. 현재 지지율 관련해 갖고 격차 자체가 계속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육 년 당시 시월 총 여론조사에 육 개 종합주, 경합주 모두 뒤지고 있던 트럼프 후보는 실제 대선 모두 승리하면서 대통령 당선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보다 그 당시에는 이제 힐러리에 대한 가능성을 굉장히 띄고 있던 상황 내에서 반전이 일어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대선은 모르는 거예요. 지금 뭐 또 한 번 이제 뒤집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판단도 드는데 대선만큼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타이밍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미증시에 대한 등락 포인트인데, 제가 얘기했던 거는 바이든이 추가 부양책에 대해서 더 금액 자체가 크다는 부분이 사실인 거고, 그리고 지금 시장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오히려 부양책에 대해서 더 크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증시가 안 떨어진다는 정황이에요. 증시 자체가. 증시 자체가. 자, 오늘 바뀐 내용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브리핑을 드릴게요.
자, 협상 중단이 어제 뉴스에 떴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새로운 내용 자체는 여러분들 어, 타결 촉구를 다시 한번 알렸어요. 타결 촉구 내용 보실 거예요, 여러분들. 가장 최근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위터를 통해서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서둘러라. 난 서명을 기다리고 있다. 내용이 완전히 바뀌었죠. 전일 어떻게 보면 미증시에 대한 제 상승분은 트위터 한마디에 다시 한번 상승분을 일으킨 거예요. 뭐 전일 에프오엠씨 회의록 내용을 다룰까 하다가 회의록 자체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회의록 내용 자체 전체적으로 훑어보면은 마이너스 금리 사용 모색 도구 아니야. 지금 아직 아니라는 거죠. 네, 일드 캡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이거는 제한할 수 있는 수단 자체가 아닌 거고, 우선은 지금 상황에서는 부양책에 대한 추가 촉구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 분기 관련해 갖고 굉장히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빨리 해야 돼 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상황 내에서 다시 한 번 더 부양책이 촉구 트위터 글 남겼습니다. 말 번복된 거예요. 그러면 전전일 있었던 추가 지연에 대한 시, 시황 자체죠. 어제 있었던 핫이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추가 부양책 협상 중단 지시에 대한 시황 자체는 완전히 싸그러지는 겁니다. 미증시 자체는 다시 오늘 재차 상승 랠리로 올라갈 가능성이 오히려 굉장히 높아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지지 포인트 자체를 언급을 드렸는데 채널 하단 구간 내에서 이 채널 구간이에요. 꺾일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는 겁니다. 다시 상승 포인트를 이끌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대입니다. 오늘 초점도 다시 상승 랠리로 이어가야겠죠. 미증시를. 뭐 달러 자체는 다시 약세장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장입니다. 골드 자체 다시 재상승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방향성만 따진다면은 미증시 매수, 골드 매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어제 구사 자리에 대한 저항대 값을 좀 더 신경을 썼었는데 골드 자리는 뭐 변수가 굉장히 많은 시장이긴 합니다. 말 한마디에 바뀔 수 있는 시장이지만은 어, 지금 시황에 대한 근거 자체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부양책에 대해서 좀 더 기대감이 다시 재살릴 시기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시황은 굉장히 간단하지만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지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값 제대로 이루시길 바라면서 지금 상승 랠리에 대해서 나스닥 자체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 이거에 대한 변곡 자체는 안 뜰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판단 드리도록 할게요. 박스권 랠리보다는 상승 추세로 좀 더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처온 카페 오시면은 당일 지지라든가 여러분들 국내 선물, 해외 선물 관련해 갖고 차트 분석 내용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앞으로 많은 참여, 많은 교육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